빙글은 진짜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페이커가, 근데 사실 지금은 좀 그렇다. 얘 롤이 많이 죽었잖아요 요즘은. 옛날에 롤 엄청 많이 봤잖아요. 지금 페이커 롤 방송 중이에요. 그러면 한국 서버 좀 안 잡히겠다. 예, 페이커 롤 방송 중이면 한국 서버 좀 안 잡히거든요. 정면 위치 확인. 스프린트 빠졌고. 스프린트 없잖아. 한 대. 역시 덕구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사운드가 좋아요. 저 사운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일단 때렸을 때랑 무기 소리랑 그리고 피 닦는 이 소리, 야, 이게 너무 좋아요. 뭐야, 이거 지금 10월 7일이잖아요. 10월 7일이면 이제 슬슬 일랭에 대해 물일랭들 올 때 됐어. 여러분들 처음 아시죠? 일주일에서 2주일에 고인물들 존나 많았었잖아요. 그때 개 힘들었어요. <laughs> 그때 이번엔 좀 널널해. 좀 널널하게 게임 맡겨. 이제 별거 없어요 이제. 사실 애들이 좀 많이 데리는 일이 많아서. 이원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백사연님 어서오세요. 알겠습니다. 어머니님. 당신의 어머니님 닉네임 좀 제발 바꾸세요. 너무 제가 읽어드리기가 좀 그래요. 응삼이 살인마 기본 철칙 첫번째, 무조건 팬놈만 팬다. 아까 토끼판 기억하시죠? 이 게임은 살인마는 무조건 대가리 수 줄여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아무리 허접들이라도 아무리 초보들이라도, 예, 무조건. 이건 뭐 의미가 없죠. 똥꼬쇼.
응삼띠 쩌리짱도 나중에 보여주세요.
아이고, 예, 후원 감사합니다.
키키.
알겠습니다. 쩌리짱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후원. 사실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3pick 정리하는 게 맞아요. 이건 캠핑하는 게 맞는데 지금 상황이 좀 널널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3pick 정리하는 게 맞는데 상황이 널널하면은 굳이 캠핑 안 해도 되긴 됩니다. 예. 이 연판은 제가 봤을 때 캠핑할 필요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3pick 걸리면 죽죠. 예. 그리고 지금 치료했다는 거는 아우지에서 치료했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답이 안 나옵니다. 걸어놓고 게임 시간 늘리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발작 껴놓는 게 좋겠죠. 지금 잡는 게 빠르잖아요. 잡는 게 빠르면 발작 못 돌립니다. 아이고. 아, 예. 후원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냥 채팅으로 해달라 해도 돼요. 네, 후원 감사합니다. 저 캠핑 엄청 많이 하는데. 저 캠핑 진짜 많이 해요. 캠핑 했을 때 이득이 많으면 무조건 캠핑합니다. 캠핑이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데바데에서 캠핑 안 막는 이유가 있어요. 했을 때 살인마가 이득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진짜 많습니다. 소리가 안 나온다고? 어? 뭐야? 아닌데? 소리 나온대? 캠핑이 이득인 상황이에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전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긴가? 이거 둘 중 하나인데 이거 아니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런 거는 잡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런 거 잡으면 안 됩니다. 절로 안 갔으니까 일로 정면이고. 아, 지금은 사실 널널하게 하고 있긴 한데 쉘터우드가 생각보다 살인마한테 안 좋은 게 이게 그게 안 돼요. 심리전이 안 돼요. 이게 이 맵은. 난 이 맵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게 살인마 분들이 이 맵 좋아하시죠? 이게 내가 이 맵이 심리전이 안 돼서 싫어요. 난. 이거 들자. 살인마는 로테이션 다 돌릴 겁니다. 예. 나이스 응트라이. 살인마 로테이션 다 돌릴 거예요. 가만히 계시면은 다 돌릴 겁니다. 걱정 마세요. 방송 1시까지죠.
일단은 살인마 먼저 할게요. 저거를 왜 늦게 잡냐면은 스트라이크라는 퍽 때문에 그래요. 스트라이크는 이제 살인마한테서 한번 벗어날 수 있는데 그러면은 한 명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더 설치했으니까 일로 한번 노려봅시다. 됐다. 가져가서 걸고. 얘가 두 번 걸죠. 이러면 얘는 두 번 거는 겁니다. 3픽 위치 확인. 오케이. 저거 잡으면 죽어요. 근데 저거 지금 쫓기는 힘들겠죠? BBQ and 칠리가 있으면은 제가 갔을 텐데 BBQ가 없어서 아쉽네. 이거 발전 계속 가지고. 여기는 판자 썼긴 한데 아, BBQ 홍보 자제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BBQ 홍보 자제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날림님. 이거 봐, 대리인들이잖아 이거. 지금 루인 터졌는데도 발전 속도 이래요. 이거 뭐 정모나 뭐 한대 여기서 얘들아. 뭐 뒤에 뭐 걸린 거 같은데? 아닌가? 이거 다 새 거죠 지금. 한번 때리는 거 보면 다 새 거잖아 지금. 발전이 뒤에 한 명 있잖아 또. 시공의 덫으로 빨려 들어가라. 야, 잘하는 실력 있나 보네. 아, 우리 스카이123님 반갑습니다. 조금 그거 하지. 얘는 걸리면 죽잖아, 그지? 얘는 걸리면 죽잖아. 그러니까 네가 생각을 잘해야 된다고. 살아야 된다니까 니는. 한번 걸리면 죽으면은 귀한 목숨이라고. 니는 조용히 구석에 짜져서 발전기만 돌리면 돼. 1픽 처음 걸리잖아. 생각을 잘하면서 게임해. 나는 1픽한테 관심 없어. 니한테 관심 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니는 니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거지 내가 죽인 게 아니다. 아까 후레쉬 소리 났는데 그죠?
얘는 걸림 두 번이죠. 슬슬 이제 정리합시다. 안 돌게요 이제. 자, 뒤지고. 이거였지? 맞아, 깨주고. 저는 덫구 상태할 때 그냥 발전기 돌립니다. 전 덫 제거 안 해요. 앞에 확인. 그냥 정면 쭉 가면 돼요. 예. 뭘 때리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뭘 때리는 건 상관없어요. 그냥 다 똑같습니다. 이게. 이거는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시체가 뛰네. 마치 갓 잡은 물고기가 벌떡벌떡 뛰는 건가? 아, 갑자기 활어회가 먹고 싶네. 활어회, 활어회. 뭐야? 난다요. 그거 누군겨? 여 어디는겨? 야, 발쪽 지금 있었는데 위스퍼 안 켜져? 야래 야래. 나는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비리 저거 안 돌릴까요? 에, 상존 없네. 아, 썬키스님 어서오세요. 아, 포항 가서 회 먹고 왔어요. 아, 맛있겠네. 난 안 주나. 회는 또 역시 청하지. 제가 술은 안 먹지만 청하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회랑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노량진은 잘 안 가게 돼요. 거긴 슬픈 동네라서. 거긴 공무원 수험생들의 무덤이죠. 오, 폐기. 위치하게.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나? 얘는 그렇게 막 심리전 빡세게 못 거는데. 얘 봐, 대린이잖아요. 얘는 심리전 걸 필요도 없어. 그냥 달려가면 돼. 무조건 내릴 거거든. 간 보다가 죽었네. 내가 아까 이거 까놨었는데 별로. 그죠? 노량진 모텔은 잘 될 것 같다. 여기 있네. 야, 갈고리인 척 하지마. 덧! 응. 아, 준수님이 회 코스로 모신다고? 대학생인데 뭔 돈 있어요. 내가 사줘야지. 가도. 대학생들이 밥 사는 거 아니에요. 대학생 돈이 어딨다. 물론 본인이 금수 주시면은 뭐, 예, 감사합니다. 뭐고? 헤헤. 어? 흑눈은 들 때 좀 이상한 소리 나죠. 너무 무난했다. 야, 내가 이래서 쉘터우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쉘터우드가 재미가 없어. 심리전을 걸 게 없거든. 예, 후원 감사합니다.